우와!
대형 트리다.
큰 트리다! 아, 여기. 로마랑 힘을 합치거든.
어.
로마한테 SOS를 쳐.
어.
폴란드에서.
어.
해가지고 도와줘가지고 쳐들어왔거든. 그래도 막았어.
어.
대박이야, 저 사람 진짜. 왜 굴뚝빵인지 확실히 보여주는. 야, 돌길의 시작이다. 여기가 역시 중세 마을답게 마을 입구부터 돌길이 시작됐습니다. 어떡해, 이선이 엉덩이 덜덜덜덜덜덜덜 큰일 났네. 어떡하지? 우리가 걸을 땐 좋은데. 아, 이건 벌써 큰일 났는데? 에? 에이씨, 이리 와, 이선이. 하나, 둘. 자, 한번 볼까? 동방박사 3명이다. 그런데 구유가 비어있는 건 왜일까? 아직 태어나기 전이란 뜻이겠지. 말구유에 이제 태어날 예정이십니다요. 아니면 신이라서 안 해놓은 거지 태어나기 전에 태어난 건지 모르지만 천사 가브리엘이 와서 여기를 알리고 있는 거예요. 말구유에서 태어나셨네. 예수님이 태어나셨네. 우와!
대형 트리다.
엄청 큰 트리다. 우와! 오! 크다. 이렇게 한번 만져볼래? 짜잔! 돌아봐, 희선아. 응. 여기도 있어. 크다, 크다, 크다. 희선아, 크다, 크다. 엄마가 한 바퀴 돌아왔어, 희선아. 여기 있죠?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 여기 한 바퀴 돌아왔어. 어, 진짜 나무다. 이야, 이거 가짜가 아니었어. 진짜 나무 이렇게 큰 나무 있을 수가 있어? 이야, 어떻게 이렇게 큰 나무가 있을 수가. 여기다 어떻게 옮겼을까? 아, 옮긴 것 같아. 근데 구멍이 파져 있고 나무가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있거든? 근데 뭔가 고정을 해놓은 뭔가 큰 거가 있는 것 같아. 뭔가. 원래 매년 여기다 트리를 하다 보니까 그 홈이 파여 있는 것 같고 이 나무를 와, 어떻게 옮겼을까? 엄청나네. 이리 와.
크레인으로 옮기지 않았을까?
우와! 엄청나다, 이거.
보통은 크리스마스 마켓 하면 광장을 중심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열리잖아. 근데 여기는 마을 길을 따라서 크리스마스 마켓이 쭉 보는 재미가 있어. 좀 독특하지?
그런 것 같아.
와! 토끼다. 깡총 깡총 깡총.
소시지.
그릴. 그릴 음식이에요.
맛있겠다.
하라가 했다.
어? 뭐야, 왜?
아, 고독한 미식가 아저씨. 음식 냄새 맡아. 하라가 했다.
교회인 것 같아. 성당. 가보긴 하자.
한번 발이나 담궈볼까? 아, 여기 써져 있는데.
읽을 수 있겠어?
아.
가자.
<laughs> 우와, 우와, 유리공예. 우와. 야야. 와, 어린 왕자.
그냥 마켓인가 본데?
어. 아이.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이거 간지다, 봐봐. 늑대가 그려진.
그 왕좌의 게임의 스타크 가문이 생각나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이거는 폴로, 예전 폴로 감성 아닐까?
아니야. 와, 진짜 스타크 감성이다.
스타크 감성.
와, 여기 봐. 와.
이거는 토트넘 감성이다.
우와. 장인의 손길이 느껴진다.
그런 것 같아.
할아버지.
봐봐. 뭐 100년 넘은 이런 것 같은데?
우와, 할아버지 장난 아니다. 아, 굴죽빵이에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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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돌아가서 만들어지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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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여기.
가자.
아우, 연기 직격탄. 세상에 찍어야 와, 이리 와, 선이.
여기 그 경고문 써있거든. 트리 함부로 만지지 말라고. 상처 나면 지불해야 된다고.
그래. 그래, 그래. 가, 가.
기념품 파는 곳이구나. 애기 옷 줘.
자, 방금 들어. 창밖을 보다, 창밖을 보다. 이거 마음에 들어? 와, 파란 구슬이다. 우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선이 쇼핑 시작했어. 이선아, 이렇게 많이 사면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또 가보자.
구경을 할 수가 없어. 깨지기 좋은 것들밖에 없어서.
다 플라스틱이야, 다행히. 야, 씨.
야, 깨질 것 같아.
다 자동차다.
아, 야, 야, 야.
응?
몰라. 깨지니까 조심하라는 것 같아. 글라스라고 하는데.
깨지면 다 사야지. 너 아무래도 엄마가 안 해야 될 것 같아. 정말. 야이고. 석 달 열흘을 먹겠네. 이 양반아. 아까 그 카페에서 화장실 간다니까 화장실 없어. 이거나 캔들다 그래 그래 가자들이 나왔네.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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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우와, 맛있겠다. 우와, 이거나 엄마가 좋아하는 도자기가 잔뜩 있다. 우와, 눈사람.
와, 눈사람 귀엽다.
눈사람 너무 귀엽다.
눈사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4,000포인트. 어제 네가 끼인 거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우와. 우와. 와, 기름에 튀기면 뭐든 맛있어. 스글스글스글스글. 우와. 아. 냠냠냠냠냠냠. 아, 오늘도 배가 고파 온다.
그 고독한 미식가 아저씨야?
아, 이제 한국 버전이지. 우와. 엄마가 좋아하는 도자기. 아, 귀여워. 이런 그리다 만 거 같은 이런 그림 난 좋아.
<laughs> 그리다.
너무 막 그런 그림보다 이렇게 그리다 만 거.
야, 너무 맛있어.
맛있어?
와, 야,
무슨 맛인데?
과일의 그 상큼한 맛과 엄청 따뜻하고 그 향기도 너무 좋고 자두향이 나, 자두향. 어, 성 스테파니라고. 저기 성 스테파니가 금색으로 된 이중 십자가를 들고 있잖아. 저게 뭔 의미인지 알아? 신권과 왕권을 동시에 들었다는 뜻이야. 십자가가 원래 이렇게 생겼잖아. 그래서 위에 십자가가 천신주처럼 하나 더 있잖아. 우와. 처음에 여기가 부족국가였으니까 그게 필요했던 거야. 뭐 자기가 정당하다는 정당성을 인정받기 위한 게 필요했던 거여서 신권과 왕권을 동시에 하늘로부터 받았다는 뜻으로 이렇게 이중 십자가를 쓰고 있고, 그때 자기 말로는 무슨 로마에서 교황청에서 저걸 뭐 신권을 받았다 이렇게 하는데 나중에 밝혀진 바로는 실제로 받은 적은 없대.
어,
근데 여기 사람들한테는 로마 교황청으로부터 자기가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왕위에 오른 거야.
그러면 사기친 거야?
사기치는 거나 아니면 왕권을 뭐 강화시키기 위한 자기만의 방법이었고 되게 똑똑했던 사람인 것 같아.
어. 저 사람이 여기 헝가리 제국 최초 founder?
맞아, 최초 건립자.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 나라를 기독교로 만든 최초의 사람이고, 헝가리가 그전에는 부족 국가였거든.
아, 어.
최초로 국가를 만든 최초의 사람이고, 그리고 제 뭐 이 있을 때 뭐 여러 부족 국가 있잖아.
아,
그 왕자의 게임처럼 뭐 무슨 가문 무슨 가문 애들이 끊임없이 도전을 해가지고 뒤집어 엎으려고 역모를 엄청나게 했거든.
어, 아, 어,
다 막아냈어. 다 막아냈고 마지막에 이게 부족 국가로 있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헝가리가 국가가 되고 나니까 폴란드에서 이제 좀 이제 뭐 경계심이 든 거야. 저기가 저렇게 강력해서 커지고 땅을 넓히고 우리한테 위협이 되는 게 아니야. 그걸 무서워가지고 얘네를 없애려고 로마랑 힘을 합치거든.
어, 응, 응,
로마한테 SOS를 쳐. 폴란드에서. 그래가지고 도와줘가지고 쳐들어왔거든. 그래도 막았어.
어.
대박이야, 저 사람 진짜. 여기서 이렇게 기릴만 해. 헝가리 지금은 저 사람이 없었으면 불가능했으니까. 대단한 사람이야. 맨 처음에 엄청 유명한 사람이 건축을 시작했는데 중간에 이 성당도 건축이 처음에 시작했다가 무슨 독립전쟁이 일어나고 내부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공사가 중단됐거든?
어디, 어디? 성당? 어, 응.
그거 어찌어찌 하다가 몇십 년 지나서 다음에 대를 이은 사람이 자기 식대로 건축을 시작한 거야. 근데 자연재해로 돔 날아가고 성당 무너지니까 충격받아서 자살했어. <laughs> 자살하고 그 뒤로 좀 그대로 방치됐다가 다시 세 번째로 이어받은 사람이 완공을 해가지고 어찌어찌 하다 뭐 50년 만에 건축이 <laughs> 완성된 뭐 그런 성당인데, 보면은 이제 내부에 들어가 보면 이런 기둥들이 아니 뭐 성당 규모에 비해서 너무 그 기둥들이 많고 너무 크고 약간 조화가 안 됐단 말이야. 이유가 돔을 너무 크게 만들어가지고 그 돔을 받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내부에 그 기둥들이 엄청 비대하게 커져 있거든. 내부에 들어가 보면.
그 자살했다는 분 참 마음이 안타깝다.
아무래도 신을 모시는 교회를 짓고 있는데 자연재해로 이게 무너졌다는 것은 그렇지.
<laughs> 멘탈이 버티기 힘들었을 것 같네.
내가 뭔가 잘못했다 그런 생각이 들었겠지. 자살해버렸어. 전 이제 자유를 주겠어요. 가보세요, 아이씨. 짜짜. 잘 살아. 왕께서 계단을 오르고 계십니다. 내 오늘을 위하여 다리 힘을 길렀으니 그걸 증명하리요. 으쌰. 바바, 여기를 봐야 돼. 오, 그러네. 이야, 사람 바글바글하다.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아직 문 안 닫았어. 대박인데?
와.
풍경이야. 엄마 안 까? 이야. 여기는 연기를 안 마시게 가림막이 있네. 역시 도시는 좋다.
와, 숯이다.
왜 굴뚝방인지 확실히 보여주는. 와.
아, 이 분위기를 즐길 수 없다니. 봐봐, 유모차 끈 사람들 다 집에 가. 보이냐?
아.
아유, 젊은 사람들은 지금 저기로 향하고, 아기가 있는 애들은 지금 밖으로 다 나오고 있어. 봐봐, 이 집, 저 집, 여기 옆집, 여기 뒷집, 우리 다 가. 할 수 없어.